그렇죠. 그렇지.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네. <laughs> 자, 가볼게요.
아이씨. 아이. 아이고.
커브.
네. 아이. 아우.
직구.
네.
직구. 직구.
아유. 아이고.
커브.
네. 아유.
네, 잘 봤습니다.
네.
제가 신청서 봤을 때는 리그에서 최다 삼진 1위라고, 그죠?
네. 네. 뭐, 삼진 맞습니다.
삼진 1위.
<laughs> 네. 네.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궁금한 거는 일단 엄청 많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린데 요새 타격이 너무 안 좋아서 팀 내에서 입지가 자꾸 이제 <laughs> 없다 보니까 그래도 귀한 자원인 투수도 좀 해보려고 막 투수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또 뭐 롱스로잉 할 때 아픈 거, 뭐 타격도 안 되는 거 여러 개가 지금 궁금한 게 많은데 오늘 이제 타격이 제일 먼저 좀 해결 좀 하고 싶어서 날아오는 볼을 맞추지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다 뭐 몸이 따라가는 건지 뭐 어디가 문제일지 모르겠어서 오늘 이제 귀한 시간에 한번 좀 배움 받고자 왔습니다.
그리고 야구 경험은 얼마나?
경험은 이제 팀 소속으로 뛴 거는 한 6년 되고요.
6년.
그다음에 한 4년은 또 중간에 쉰 적이 있고 해서 한 10년 넘게 지금 야구는 하고 있습니다.
10년 넘으시면 구력이 좀 있으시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한번 영상 한번 봐볼까요?
네.
전체적으로. 지금 스윙하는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
아, 예.
지금 일단은 땅볼이 나오는 가장 큰 부분이 어깨가 많이 올라가죠.
네. 네.
얘가 올라가면은 이 배끝은 무조건 이렇게 퍼져서 떨어져 나와요.
아, 네. 네. 퍼져나오.
그럼 예, 지금 회원님 이 몸통의 느낌은 내가 이렇게 스윙을 올려친다라는 생각은 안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백끝의 움직임을 봐보세요.
네. 네.
제가 손을 따라가 볼게요.
네.
여기서 공이 맞거든요.
네.
그죠? 공이 맞는 구간이 지금 여기예요. 근데 여기 지금 공이 맞는 포인트에서 방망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보세요.
아, 아래에서 위로.
그렇죠? 그러면 이 공이 날아오는 각도랑 회원님의 스윙의 각도랑 공이 앞에서 날아오는데 이 일치감이 너무 안 맞죠.
네. 네.
각도가 45도 이상이죠.
네, 네.
거의 하늘로 솟아요.
아,
근데 날아오는 공은 어떻게 지나간다?
일직선으로.
그렇죠. 그럼 이게 맞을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요?
엄청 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거의 이러다가 위에 맞으면 플라이 뒤로 파울 나는 거고 거의 아마 방망이 밑에 맞을 거예요.
네. 네.
방망이 밑에 맞고, 네, 꼭지나 방망이 밑둥 맞고 굴절되는 타구들이 많을 거예요.
꼭지나 뭐 이런, 네. 네. 네.
전체적인 느낌은 스윙이 돌아 나온다, 이 부분이 하나 있고요.
네.
회원님이 손목으로 감아치려고 하는 느낌이 좀 강하고 전형적으로 이제 out-in 스윙이라고 많이 하죠.
아, 그래요.
네, in and out 스윙이 안 나온다고 보면 돼요.
그게 안 돼요.
네, 전혀 안 돼요. 이런 것도 많이 나오죠.
네. 그냥 다 땅볼인데 거의. 뭐, 그래도 갖다 맞출 줄 알았는데 맞지도 않네요.
이런 게 시합 때 그나마 잘 맞았다고 생각하는 타구죠.
네, 이런 거 이제 가만 유격수가 실책을 한다거나 그래갖고 이제 안타로 오긴 해죠.
네. 일단은 정말 고쳐야 될 거는 너무 많아요.
네. <laughs> 네.
너무 많은데 뭐 오늘 이 시간 내에 다 고칠 수는 없으니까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을 먼저 잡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딱 두 가지를 오늘 잡을 건데, 첫 번째는 하체 움직임.
네. 네. 같이 움직임.
네, 원래는 사회인 야구에서 제가 하체를 잘 안 건드려요.
아,
하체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원래는 이제 사회인 야구에서 대부분 상체로 많이 레슨을 하고,
네. 네.
상체가 어느 정도 세팅이 된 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하체까지 진행을 하는데,
네.
회원님을 처음 봤는데 지금 하체를 들어가는 이유가 하체 움직임이 너무 안 좋아요.
아,
공을 대할 때 첫 반응이 하체가 조금이라도 나와야 되는데 아예 조금도 안 나와요.
네. 아, 네.
첫 반응 자체가 하체에서 시작하는 첫 반응이 너무 안 좋고, 두 번째로는 배트가 나갈 때 이 팔꿈치 있죠?
네.
너무 들려요.
아, 앞손이요?
예, 이렇게 위로 들리는데 이게 팔꿈치가 들린다라는 느낌보다는 제가 봤을 때 이 손목 있죠?
네. 네.
얘네가 너무 빨리 풀려요.
풀린다고요?
네, 이거를 뭐 레슨하면서 설명드리겠지만 배트를 내가 끄집고 나갈 때 관절이 가져가죠.
네. 네.
관절이 가져가고 이 배트가 나올 때 얘네들이 처음부터 이탈된 상태로 나와요.
아,
그러니까 만약에 복싱 선수로 치면 사람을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네.
느낌이.
네. 아,
그러니까 자꾸 꺾이는 것 같이 빗맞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스윙은 돌아 나오는데 손목이 풀려서 이렇게 공이 일직선으로 날라오는데 나는 스윙이 위로 이렇게 향해요. 그을려요.
아,
그러면서 이제 방망이 밑둥 맞고 드라이브성 타구가 많이 나오고, 그리고 첫 반응, 이 반응보다는 하체가 먼저 들어가주는 반응에서 손목이 머금고 있다가 임팩트 순간에 플립되는 이 부분을 가져가 볼 거예요.
아.
좀 어렵나요?
아니요. 한번 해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네, 내용이 좀 어렵진 않죠?
네.
그래서 이 손목 각도, 지금 이런 각도인데 이 각도를 쉽게 말하면 이 각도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음,
풀려 있는 각도, 닫혀 있는 각도.
네. 음,
이 각도로 만들어서 이렇게 그을리지 않고 공을 칠 때 들어갈 수 있게 힘이 앞으로.
아,
이 부분을 만들어 줄 거고, 하체가 얘네들이 들어가려면 하체가 도와줘서 들어가야 되는데 얘네들은 그대로 뒤에 남아있는 상태로 얘네만 가져가요.
네.
그러니까 상하체가 멀어지는 느낌에서 임팩트가 들어가니까 얘네들이 들어갈 수 있는 환경도 더욱 안 생겨요.
아, 아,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잡으면은 스윙 퍼져나오는 것도 많이 줄 거고, 회원님 말하는 땅볼 많이 현저히 많이 줄 거예요.
네. 네. 아, 네.
그 타이밍 지금 늦는다고 생각하는 것들 있죠.
네.
그게 늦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
아니에요.
네, 회원님이 돌아 나와서 반응이 늦은 거지 타이밍은 맞은 거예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그 타이밍보다 더 앞에 놓으면은 변화구 어떻게 칠 거예요?
그렇죠. <laughs> 초박네, 지금.
그렇죠. 직구가 여기 왔는데 내가 돌아 나와서 늦은 거예요.
네. 아, 보기는 잘 봤는데 이게 대처가,
예, 왔는데 제 타이밍에 왔는데 내가 돌아서 늦었다.
네. 아,
이게 바로 나가면 맞는 거였다.
아,
근데 이거를 오해해서 회원님이 직구가 자꾸 내가 돌아 나와서 늦는데 이걸 회원님이 오해해서 직구를 앞에 놓고 쳐야지 하면 치면 파울일 거고, 일단은 이때 변화구면 어떡할 거예요?
네.
더 앞에 있는 공은 못 치죠.
무조건 선생님. 아,
그죠? 사람이 어느 정도 내 바운더리 안에 직구 여기, 변화구 여기 이런 느낌이 잡혀야 되는데 직구를 앞에 놔버리면 변화구는 잡을 수 없는 공간에서 스윙이 출발해요. 그러면 직구를 정 타이밍에 칠 수 없어. 돌아 나와서. 그러면 변화구는 당연히 칠 수가 없어요.
아,
이게 연관이 돼 있어가지고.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말했던 거 첫 번째로 스윙 폭 줄이기.
네. 줄이기.
첫 번째로 날아오는 공의 면적이 이탈돼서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고 이 면적 대 면적이 그대로 가질 수 있게, 첫 번째.
네.
두 번째는 이 이탈되는 이유가 손목이 풀려서 공을 안으로 못 가져가고 그을려 맞는다.
음,
이거 각도를 만들어 줄 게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첫 반응이 손이 아니고 하체부터 출발한다.
네. 하체부터.
네, 이 하체는 너무 어려워서
네.
아주 간단하게 살짝만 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렵지 않을 거예요.
아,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 정도 느낌만 나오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예.
볼게요. 일단 아까 전에 첫 번째 지적이 공이 이렇게 한 15도 정도로 이렇게 떨어진다고 생각해 볼게요.
네. 네. 네.
이런 각도로.
네.
그러면 내 스윙의 면적은 제일 좋은 건, 베스트는 이 공이 떨어지는 각도랑 제일 일치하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아,
회원님이 이렇게 이탈된다. 공은 일자로 오는데 나는 이런 느낌인 거고.
네.
딱 저에 맞아가지고 45도 발사각이 나올 확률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그거 하나랑, 두 번째는 이렇게 스윙이 먹다 보니까 회원님이 이 배트 끌어올리는 게 이 손목이 풀린 상태로 이렇게 치켜 올려요.
네.
그래서 이 손목을 살려줄 건데, 실제로 타격을 할 때 손목을 아무리 살려도 이렇게 치는 선수는 한 명도 없어요. 무조건 풀리긴 해요.
아, 풀리긴.
네, 무조건 풀려서 들어가는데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풀리다 못해 이탈이에요.
네. <laughs> 네.
그래서 헤드가 이런 식으로 맞아요.
아,
이 손목 살린 느낌에서 그대로 임팩트가 들어가지게
음,
만들 거예요. 그럼 스윙의 궤적이 지금 바뀌었죠.
네.
세 번째는 첫 반응이 공을 보고 회원님이 하도 삼진을 많이 먹으니까 삼진 먹기 싫어가지고 공 갖다 맞추려고 이게 너무 많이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이 다리는 배트를 돌리지 말라고 뒤에서 잡아버리면서 손만 나가요.
아,
그래서 이 부분을 첫 시작을 이 무릎으로 공을 같이 쳐준다. 이 무릎이 출발, 공을 치려고 출발해서 들어가 준다. 첫 번째로 타격 자세에서 손목을 조금 코킹을 미리 시켜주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뭐 스윙 폭은 신경 안 써도 이 손목만 살려도 스윙 궤적이 많이 바뀔 거예요. 스윙 궤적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니까 별로 신경 쓰지 마시고, 손목 살리고 이 무릎부터 출발해서 이 손목 살린 거랑 무릎이랑 공한테 같이 안쪽으로 넣어준다.
네.
넣어준다. 넣어서 들어간다. 요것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 네.
얘네가 지금 너무 편하죠?
네.
얘네들을 살짝 이렇게 다운 시켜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손목이 쫙 말리거든요.
아,
그렇죠? 이 느낌에서 배트가 나왔어요.
네.
그러면 이 손목이 회원님 느낌에는 이렇게 맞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근데 실제로는 무조건 풀려요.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제가?
예, 회원님이 이렇게 맞아요.
아, 아, 네.
얘네들을 살려서 이렇게 해서 쭉 넣어볼게요. 손목 쭉. 그렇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그럼 스윙의 궤적이 지금 바뀌었죠.
아, 아,
그렇죠. 근데 손목 풀어보세요.
네.
그렇죠. 이 상태로 버텨보세요. 배트 무거워지죠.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이 컨트롤이 안 돼요. 손목 넣어보세요.
힘이 네.
그럼 백끝이 살아요. 봐봐.
음, 아, 네.
그래서 우리 옛날에 지도자들 보면은 손바닥으로 배트 잡아라, 막 손가락으로 잡아라, 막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아, 네.
그렇죠. 이런 얘기가 이 손목이 풀리고 안 풀리고 이 악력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것 때문에 그런 건데, 자, 타격 자세.
음,
그렇죠. 이 손목을 살린 상태에서 출발.
이쪽으로 내리고, 살린 상태로.
그렇죠. 출발. 이 모양 그대로 천천히 나와볼게요. 다시 천천히.
네. 그래서,
그렇죠. 이거 살려서 살려서 임팩트 쭉 앞으로 넣으세요. 쭉 살린 상태로 쭉 들어가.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예, 근데 회원님이 이렇게
아,
이런 느낌으로
아, 여기를, 네.
좀 느낌 오죠?
아이고,
그렇죠. 이렇게 공 안쪽 면을 저쪽으로 치려고 들어가야 돼요.
네.
근데 회원님이 지금 이렇게 들어와요.
아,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안에서 밖으로.
아, 아,
손목 살려서. 그렇죠.
아.
타구 봤어요?
아니, 이거 보냐고. <laughs> 맞습니다. 아, 좀, 예, 이렇게.
타구 최초로 센터로 갔어요.
오, 아, 최초로요.
네. 다 절로 갔다.
아, 네. 아,
그렇죠.
아, 아. <laughs> 근데 좀 힘 들어가네요.
네.
<laughs>
그럼 여기서 아까 전에 말했던 거 하체까지 넣을 건데 타격 자세 해볼게요.
까지. 하체까지. 네. 네.
지금 얘 살려서 공 안쪽으로 들어가죠. 그렇죠?
네. 네.
그때 이 오른쪽 무릎도 같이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같이 하나. 그렇죠. 요거랑 요거 이 두 개가 공 쪽으로 하나, 둘, 셋.
같이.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
얘도 살리고 얘도 치러 들어가고 하나, 둘, 셋. 그렇죠. 셋. 그렇죠. 그렇죠.
아,
지금 스윙 궤적이 엄청 예뻐요.
아, 그래요?
이렇게 살려가지고 그대로 나와서 그대로 들어가요. 아까 전에 이렇게 풀려가지고 치켜 올리는 느낌인데, 이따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이 스윙이 지금 나오는 각도가 많이 바뀌었어요.
아, 요거, 그니까요. 아, 아,
치켜 올리는 느낌이 많이 없어졌어요. 손목만 살렸더니.
아, 요거 하나 했는데요.
네.
신기하네. <laughs> 어, 무릎도 같이?
그렇지.
아, 아, <laughs> 아, 네.
어우. 조금 느낌을 바이크 탈 때 시동 걸 때 부릉부릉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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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릉부릉 했을 때 느낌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좋겠죠.
아, 네.
모든 사람이 이렇게 치는 건 아니에요.
아,
회원님의 문제점이 이 부분이라서 하는 거지 회원님한테는 정답일 수 있는데 일반적인 사람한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 저한테 맞는 거죠? 네. 아,
예, 오토바이 시동 한번 걸고.
걸고.
그렇죠. 시동 걸고. 어우, 나이스.
아, 아, <laughs> 그러게요?
타구 끝장나네요.
요거 하나 바꿨는데?
네.
아까 처음에 티바 칠 때도 그러면은 풀렸었을 거고, 당연히.
다 풀렸죠. 근데 이게 영상에서는 사실 티가 많이 안 나요.
근데 영상에서는,
네. 이게 디테일하게 지도자들이 꼼꼼하게 체크해야 보이는 거지.
네.
어설프게 대충. 근데 뭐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 눈에는 뭐 바로 보이긴 했는데,
네.
자, 시동 한번 걸고
그리고
하체 넣고 오른쪽 무릎하고. 그렇지. 아, 나이스.
요거 하나 <laughs> 바꿨는데, 크구나, 이게.
자, 시동 한번 걸고 하체 넣고.
그리고,
그렇지. 출발.
출발!
그렇지. 아, 타고 봐요.
같이 넣고, 땅!
출발. 그렇지. 나이스예요. 더 레슨 할 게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냥 이 상태로 치면 될 것 같아요.
넣고,
Nice. 어이구, good. 땅볼 하나도 안 나오네요, 지금. 손목을 살려서 쭉 가져간다.
네.
가져간다. 풀려서 이탈되면. 그렇죠. 그렇죠. 어우, 밀어치네요, 이제.
<laughs>
공 안쪽을 파고들어. 그렇지. 공 안쪽을. Nice. Nice. Last. 와우.
<laughs>
한 손으로 배트 들어볼까요? 그렇죠. 그래서 쭉 뻗어. 그렇죠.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회원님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이렇게 풀려보세요.
이렇게.
들어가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 살려.
쥐고, 이렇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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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느낌. 그렇지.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내려 붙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런 느낌으로 나와야지.
이또 올라가서.
이런 느낌 올라가면 봐봐요. 백급 봐봐요.
네.
얘네들이 이런 공 밑으로 이런 느낌으로 파고 공 밑으로 파고 들려고 하는 느낌으로 들어가야 돼요. 공 밑으로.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요.
네. 그렇죠. 그렇게 가야죠. 그렇게.
네.
공을 가지고 올라가야지. 맞지도 않았는데 나머지 올리고 있으면. 됐다. 나이스. 오, 좋았다.
당기고,
그렇죠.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예. 나이스.
오른쪽 물 들어가고, 이렇게.
그렇지.
아,
그렇지. 어, 연속으로. 그렇지. Good 배팅.
그리고,
오, 나이스. 바꿨죠? 그렇죠.
아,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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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았다.
<laughs> 아,
회원님 느낌에는 엄청 찍어치는 느낌 아니에요?
그동안 했던 이건 퍼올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예, 다, 제 영상 보면 다 올리고 있어요, 회원님.
제가 올리고 있어요?
예, 예. 충분히 올릴 만큼 올리고 있어요. 자, 커브 한번 쳐볼까요? 아까 못 쳤던 거?
네. 근데 또 못 칠 것 같은데.
네, 커브 똑같아요.
네.
그렇죠.
아, 아,
커브.
아,
그렇지. 커브 라스트.
네.
오케이.
아, 어이,
그렇죠. 나이스. 안쪽.
안쪽으로.
그렇죠. 나이스.
아, 안쪽, 공 안쪽.
네, 강하게 쳐보세요. 이제 손목 그립 잡고.
네, 공 안쪽.
그렇지.
그렇지. 아, 알겠어요, 느낌.
아, 시동 한번 걸고 치세요. 그러면 루틴을.
<laughs> 네.
네, 쫙, 쫙.
짝 짜고.
시동.
네. 공 안쪽.
걸고 하체 출발.
안쪽.
그렇지.
아, 공 안쪽.
나이스 배.
네. <laughs> 공 안쪽.
됐다.
또 안쪽. 아,
그렇지.
오케이.
됐다. 나이스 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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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참에 아까 못 치던 커브.
아.
그렇지. 나이스. 네, 훈련 마쳤고요.
네.
오래 걸릴 줄 아셨어요?
쉽게 안 고쳐질 것 같은 느낌에 저도 안 그래도 10년 막 동안 내 멋대로 하다 보니까 오늘 요 짧은 시간에 바꿀 수 있을까도 솔직히 좀 <laughs> 네네.
의문이 많이 들었고, 일단은 영상 한번 보고 다시 한번 얘기 나눠볼게요.
네. 네네. 네. 아이, 아이고. 아이, 아유, 아유.
오, 그렇죠. 그렇죠. 나이스. 그렇죠. 그렇지. 나이스. 와우. 됐다.
아,
나이스. 오, 좋았다. 그렇지.
아,
그렇지. Good 배팅.
아,
오, 잘 맞았다. 오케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배! 됐다.
또 맞죠?
그렇지!
오케이.
됐다! 나이스 배! 커브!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Good 배팅! 그렇지! 그렇지!
네. 오늘 큰 거 배웠습니다. <laughs> 이거 하나인데 생각보다 쉽게 됐네요. <laughs> 네.
네, 생각보다 쉽죠. 포인트를 잘 찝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엄청 돌아가요. 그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다 망가져요.
일단 요거가요. 오, 너무 큰 것 같은데. 딱 맞는 순간 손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 느낌들이 못 느꼈던 <laughs> 것들을 느끼네요. 딱 맞는 순간 오, 잘 맞았다는 느낌을.
뭔가 맞는 순간 쫙 들어가는 느낌이 있고, 그 전에 쳤을 때는 이렇게 문대는 느낌이었죠.
네. 계속 그냥 팅팅 뭐 땅볼 위로 솟고 막 그거밖에 없었는데, 오, 되게 좋은 느낌, 예, 받았습니다 오늘 이거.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직 대표님 보시기에는 이제 아까 처음에 3개만 잡아준다 했는데 더 엉망인 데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쵸? 제가 하체가 제일 안 되는, 무릎 쫓아가는 거.
하체가 제일 잘 안 돼요. 네, 무릎 쫓아가는 거. 네, 무릎 쫓아가는 거. 자꾸 공을 너무 쫓아가는데 하체가 공을 쫓아가야 되는데 자꾸 손으로 공을 쫓아가려고 하는 게 있어요.
네. 하체가 쫓아가야
이거는 제가 이해를 못하는 거 아니에요. 처음부터 이러진 않았을 텐데 삼진을 하도 먹다 보니까 회원님이 신청서 보낼 때처럼 삼진 리그 1위다 보니까 삼진에 대한 이 강박이 생기니까 자꾸 쫓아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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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맞추려고 그냥 삼진은 싫어서.
예, 갖다 맞추려고. 근데 삼진 안 먹고 싶다고 해서 안 먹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걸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떤 의도로 하려다가 삼진을 먹었는지, 진짜 삼진 안 먹으려고 뭐 이상한 행동이라도 해서 삼진을 안 먹었는지 따져보면은 막상 이 삼진율에 대해서 큰 변화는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회원님이 삼진을 많이 먹었다고 해서 이런 공을 타격하는 감각이 없는 분인가? 아니면은 좀 이렇게 큰 문제가 있나? 이런 부분을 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회원님 치는 거 오셔서 보니까 그분보다는 지금 나오는 하체의 모습은 삼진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나오는 모습.
네.
문제가 생겨서 삼진을 먹었던 게 아니고, 문제가 생긴 건 아까 말했듯이 스윙의 결하고 공의 결하고 너무 안 맞는 거 때문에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 때문에 하체가 안 들어가지는 문제점이 추가된 거예요.
네. 네, 네. 네.
하체가 안 들어가진 것 때문에 삼진을 먹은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그럼 1번은 스윙의 면적, 스윙의 면을 꺼내는 게 중요한 거고, 이 부분이 다시 잘 되면 회원님의 원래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기 위해서 하체를 넣어준다라고 생각하면 더 좋겠죠.
네.
그러면 아마 뭐 스윙 이렇게 공 쫓아다니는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스윙 같은 거 많이 줄 거예요.
아,
어차피 어처구니 없이 스윙 하나, 내 밸런스에서 하체 써서 스윙 하나, 어차피 삼진 먹을 건 어차피 먹고요.
네. <laughs> 네.
어차피 심판이 볼을 갖다 스트라이크 줄 건 줄 거고 안 줄 건 안 줄 거예요.
네.
그리고 회원님 아까 전에 레슨 받으면서 한 얘기 중에 심판이 이런 거 자꾸 스트라이크 잡아준다 라고 하잖아요.
음, 네. 네.
모두가 똑같아요.
아,
사회인 야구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그 마음을 다 가지고 있어요.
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심판이 줬는데 어떡해?
네.
그럼 반대로 따지면 나는 스트라이크라고 생각했는데 볼 준 적도 있잖아요. 그거는 왜 칭찬 안 해요?
네. <laughs> 네.
그죠? 그거는 멘탈적인 거예요.
아, 아.
볼을 스트라이크 줬네? 근데 잘 따지고 보면은 나 삼진인 줄 알았는데 볼 준 적도 되게 많아.
<laughs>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 거 따지면은 누구나 다 동일한 조건에서 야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 안 해도 돼요.
어, 네.
뭐 심판이 볼인데, 나 딴에는 볼인데 스트라이크 줬다고 하면 인정하고 나가면 되죠.
아,
다음번에 뭐 삼진 하나 안 잡아주겠지 하고 또 들어와서 recovering 하고 멘탈 다시 잡고.
음, 네. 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마무리할게요.
아, 오늘 귀한 시간 자리에 오는데 아무한테도 자랑을 못했습니다. 실패하고 돌아갈까봐.
<laughs>
<laughs> 나 오늘 이거 간다. 뭐 아무한테도 얘기 못했는데 돌아가서 다 얘기하고 내일 결과 성적으로 오늘 여기 대표님 만나고 와서 이 성적 낼 수 있었다를 내일 자신 있게 한번 얘기 꼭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멀리서 오셨죠?
천안에서.
천안에서 차 안 밀리면 아마 한 2시간 4, 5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먼 길 오셨는데 도움이 되어드려서 다행입니다.
네네. 네. 아, 네. 진짜 도움 많이 됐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